안녕하세요, 투자케어입니다. 오늘은 도지코인의 새로운 소식을 브리핑 드릴 예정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무료 정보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실시간으로 정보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언제든 무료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도지코인의 최신 이슈 살펴보자면, 네, 첫 번째 소식은 최근 도지코인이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던 가운데 큰 방향 전환의 가능성이 제기됐다는 소식입니다. 에이엠비 크립토에 따르면 도지코인에 대한 소셜미디어의 관심이 급증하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다는데, 도지코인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소셜미디어 플랫폼 트위터 X에서 주요 트렌드 중 하나로 떠올랐으며 이는 일론 머스크의 트윗 덕분으로 확인됐습니다. 한 사용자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정부 효율성 부서 신설을 제안하자 머스크가 이에 반응하며 도지코인에 대한 관심이 다시 불거졌으며, 머스크는 과거에도 도지코인 관련 발언으로 가격 움직임에 지대한 영향을 준 바 있고 그 때문에 도지코인의 아버지라 불리죠. 도지코인의 소셜미디어 언급량은 이번 주 들어 증가했는데 머스크의 트윗으로 인한 이번 주 관심 증가는 도지코인의 현재 가격 수준을 고려할 때 시기적절하다는 게 의견이며, 도지코인은 하락 저항선과 상승 지지선 사이에서 거래되며 쐐기 패턴을 형성하고 있고, 중요한 점은 도지코인이 최근 횡보세를 보이며 가격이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변동성이 재개되면서 중요한 가격 움직임이 발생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게 핵심입니다. 네, 이어서 다음 소식은 도지코인이 다른 모멘텀에 의한 추가 상승이 가능할 수 있지만 on-chain 데이터를 종합하면 쉽지는 않아 보인다는 전망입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도지코인의 하루 실현 캡은 월간 최저치인 천이백사십삼만 사천삼백 달러에 도달했으며, 실현 자본화의 줄임말인 이 지표는 블록체인상의 코인들의 집계된 원가 기준을 제공하며, 이 이론에 따르면 실현 캡은 코인이 마지막으로 이동한 시점의 모든 코인의 가치로 이 값이 증가하면 저렴한 코인이 소비되었기 때문에 암호화폐가 더 높게 재평가될 수 있다는 것으로, 그러나 하락은 대부분 비싼 코인이 소비되었기 때문에 암호화폐 가격이 낮게 재평가될 수 있다는 점에서 폭에 의해 주도가 되고, 위의 논문을 고려하면 도지의 가격은 이전의 강세의 신호에도 불구하고 영 점 일 달러를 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청산 heatmap은 도지코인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음을 시사하는 또 다른 지표로, heatmap이란 파생 상품의 포지션이 대량으로 쌓여 있어 격렬한 가격 변동성이 일어날 수 있는 가격 구간을 지도처럼 표시한 것으로, 청산은 거래소가 마진 잔액 부족으로 인해 추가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 개방된 포지션을 강제로 종료할 때 발생하며, 청산 heatmap을 통해 대규모 청산이 발생할 수 있는 가격 수준을 예측할 수가 있죠. 또한 heatmap은 범위 내 유동성의 집중을 사용하여 가격 방향을 측정하는데, 노란색으로 표시된 가격 범위에서 유동성이 높을수록 암호화폐 가격이 그 방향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핵심입니다. 따라서 도지코인의 heatmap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영 점 일 달러 수준 주변의 높은 벽을 보여주며 일주일 동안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변화가 없다면 도지의 가격은 단기적으로 영 점 일 달러 주변에 머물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도지코인의 최신 이슈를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는 첫째, 최근 도지코인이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던 가운데 큰 방향 전환의 가능성이 제기가 됐다는 소식. 둘째, 도지코인이 다른 모멘텀에 의한 추가 상승이 가능할 수 있지만 on-chain 데이터를 종합하면 쉽지는 않아 보인다는 전망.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핵심 소식 정리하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정보가 도지코인과 다른 암호화폐를 투자하는 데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항상 강조하지만 현재의 상황에선 더더욱 주의 깊게 봐야 할 대장인 비트의 상황부터 우선시 체크하고 비트코인의 흐름과 전체적인 세계시장 상황과 중요한 거시경제도 어떻게 흘러가는지 많은 부분을 고려하고 판단을 한다면 수익을 올리는 데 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언제든 참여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